공사 원가의 구성 체계도를 잠깐 보실게요. 이제 뭐 순공사원가, 뭐 재노경 있고 총원가, 일반관리 유용 부가세 있는데, 예정 금액은 이제 총원가 더하기 부가세입니다. 총원가는 이제 부가세가 빠진 금액이니까 공급가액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총원가는 순공사원가, 뭐 제조비 순원가가 순제조원가가 되겠죠. 순원가 더하기 일반관리 이윤으로 이제 나눠줄 수 있는데, 이 순원가, 순공사원가는 쉽게 하면 재노경을 합한 겁니다. 재료비, 노무, 경비를 합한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 원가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순공사원가 계산을 주로 계산을 하는 거죠. 일반관리 이윤 부가세는 이제 뭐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니까. 그 재료비, 노무비, 경비는 이제 이론상으로는 직접 재료비, 간접 재료비, 뭐 작업실 부산물, 그리고 직접 노무비, 간접 노무비, 그리고 경비는 산출 경비, 기타 이제 유래 승률 비용으로 계산되는 율 계산 경비가 있고요. 직접 재료비는 목적물의 설치 물품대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간접은 보조 물품대, 그리고 이걸 직접 재료비를 쓰면서 만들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생산되는 그런 걸 작업실 부산물이라고 하고, 이제 직접 노무비는 직접 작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인건비입니다. 이제 흔히 말하는 공사 현장에서 주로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 일용직을 말하는 거고, 간접 노무비는 보조 작업자와 현장 감독자의 인건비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 그 공사 그 뭐 바운더리가 있으면 요 거의 대부분 있죠. 컨테이너 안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이제 간접 노무비입니다. 그리고 경비는 이제 뭐 전력비부터 쭉 많은데 이를 일일이 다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 경비 플러스 공구손료, 이걸 보통 산출경비라고 하는데, 이것만 이제 직접 계산을 하고 나머지는 다 율 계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관리비 이윤 부가세는 각 법령에 의해서 이제 계산이 되는 거고요. 이제 주로 살펴볼 원가의 3요소인 재료비, 노무비, 경비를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